자, 오늘 5월 7일 기습 밸패 연휴 끝나고 사실 스마게가 어떤 행보를 보일까 굉장히 조금 반신반의한 그런 입장들이 많았는데 저로서도 조금 놀라운 밸패가 들어왔습니다. 물론 아르카나 입장에서는 막 엄청나게 막 눈여겨볼 만한 밸패까지는 아니긴 해요. 기본적으로 여기 적어놨듯이 요새 아르카나 밸패 들어올 때마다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지만 이 패치 노트를 보면은 어? 황제 밸패 했네? 이런 생각이 들게 딱 밸패 패치 노트를 읽을 수 있는데, 근데 막상 까고 보면은 정작 황제는 영향가 없는 내용이 많고 오히려 황제를 위해 해준 패치들이 이제 그것을 황후가 잘 먹는 그런 요소들이 많은 그런 밸패가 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밸패도 그런 느낌으로 좀 들어온 느낌이 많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개선돼야 하지 않을까. 저는 진짜 구조 개선, 그러니까 전반적인 rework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제 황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개선되면 좋겠지만 게임이 힘들다 보니 얼마나 거기에 개발력이 쏟아지고 있을까 그걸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패치에서 이제 황후 입장에서 좀 눈여겨볼 점은 황제 쪽 사이드 노드, 황제의 자비 오른쪽에 저기 떠있죠. 저 사이드 노드가 개선이 됐다. 그래서 이름은 황제의 자비지만 황후가 지금 더 잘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얘가 보시면 알다시피 적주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효과를 좀 보면은 카드 1레벨당 효과, 카드 사용 시 8초간 적주피 1.2%가 증가하고 이동기의 쿨감 즉시 1초 감소한다. 이거 쿨감은 레벨 올라가도 고정입니다. 그리고 탐욕 1레벨당 효과, 이게 가장 많이 비교군이 될 거니까 요거를 보시면은 탐욕은 1레벨당 루인 스킬 피해량이 0.9% 증가하고 아덴 게이지 획득량이 4% 증가한다. 그래서 여기서 눈여겨볼 점들이 좀 있는데 실제로는 지금 보면은 1레벨당 0.3% 차이지만 요거보다 더 벌어지긴 합니다. 왜냐면 어쨌든 탐욕은 루인 스킬 피해량 증가하기 때문에 기타 짜바리들 딜집은 낮기는 하지만 어쨌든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진짜 미세하게 조금 더 벌어지겠죠. 하지만 여기서 자비의 경우에는 가동률의 문제가 발생한다. 탐욕과 자비의 이제 단순 피증 비율, 둘 다 고변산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수치만 보시면 됩니다. 단순 피증 비율만 보면은 3대4 비율이다. 그래서 자비의 가동률이 75%만 되어도 탐욕과 동일해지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러프하게 잡으면 이론적으로는 분당 한 대여섯 장 정도, 그 정도의 카드를 사용해주면 된다. 근데 보니까 제가 그래서 카드 드로우를 조금 돌려봤는데 허수 기준으로는 요새 분당 10장도 넘게 뽑습니다. 진짜 웬만하면은 자비가 허수에서는 풀 유지가 돼요. 근데 하지만 실전에서는 기믹도 해야 되고 패턴도 해야 되고 기타 등등 피하는 시간이 모두 합쳐지면은 솔직히 10장 이상 뽑는 거는 솔직히 무리입니다. 무리고 평균적으로 조금 영상을 되돌려 보면은 한 대여섯 장 정도, 그 정도는 충분히 뽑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못 뽑는 경우에는 막 4장까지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지점을 고려하시면 됩니다. 단 이거는 어디까지나 수치적인 딜만 고려한 부분이에요. 이거 사실 요게 좀 크죠? 실전에서 피면이 없는 아르카나 특성상 스페에만 의존을 해야 돼가지고 이 피면의 부재에 대해서 엄청나게 갈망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사실 요 부분은 수치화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스페 쿨감에서 오는 수치화할 수 없는 이점이 분명히 자비 쪽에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시사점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만약에 자신이 신경론에 매우 매우 불편한 사람이라면 이 자비의 8초 시간 자체가 굉장히 거슬릴 수 있습니다. 이게 허수에서 치는 것만 생각해도 이게 아르카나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다 어느 정도 공감하시는 부분들이겠지만 카드 뭐 지속시간이라든지 자버프 지속시간 이런 것 때문에 자버프 창에 눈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그래서 얘를 <laughs> 이게 해보니까 이게 뇌비우려고 아무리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왜냐면은 뇌비우고 해도 분당 5, 6장 뽑으면은 그냥 뇌비우고 해도 충분히 3대4 비율이니까 자비의 가동률 75%만 유지해도 되니까 뇌비우고 해도 충분한데, 뇌비우고 하려 해도 저 자버프 시간을 계속 보게 돼요. 그 자버프 시간 보는 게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신이 좀 신경론에 매우 매우 불편한 사람이라면 요거 좀 굉장히 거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순히 위에서 말한 수치적인 그 가동률 75% 그거를 벗어나서 분명히 사이클을 굴리다 보면은 도태 운수가 나와가지고 카드를 잠그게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때 구조적으로 그냥 자비가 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조우할 때 카드가 없는 상황이라든지 기믹을 하다가 카드를 뽑을 수 있으면 좋은데 카드를 못 뽑는 기믹이야. 근데 이럴 때 내가 카드가 없어. 못 뽑아놨어. 그러면 이제 사이클 시작할 때 그냥 필연적으로 자비가 꺼져 있는다. 이런 시사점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말한 요게 무슨 이게 일인가 하면은 제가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이클을 굴리다 보면은 카드가 나올 거 아니에요? 카드가 나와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자비가 켜져. 이게 반복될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카드가 이렇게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갱신이 돼요. 자연스럽게 갱신이 되는데 나왔다. 이렇게 도태가 나오는 순간 이렇게 잠그게 되잖아요. 그럼 요 다음 카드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근데 이게 루인으로 하나하나 정직하게 뽑는 거기 때문에 방금 보셨죠? 자비가 이렇게 꺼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구조 자체가 이렇게 꺼질 수밖에 없어. 원래는 이걸 써주면서 자비를 방금 갱신했어야 됐는데 이게 이렇게 꺼질 수밖에 없다고. 다음 카드 뽑을 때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데빌 쿨 돌렸는데 이제 운수가 나와. 이렇게 운수가 나와. 내가 데빌 썼는데 데빌 쓰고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도태 운수가 나와. 근데 우리 뭐합니까 이럴 때? <laughs> 이럴 때 무조건 사실 데빌 쿨 돌 때까지 이거 들고 있어야 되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진짜 정말 많은 이제 뇌정지가 올 수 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자비를 위해서 이걸 털어야 되나? 아, 근데 털었다가 이게 다음 데빌까지 이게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그런 상황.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털었는데 안 나오면은 그냥 눈물을 머금고 이렇게 써야죠. 뭐 그런 시사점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이게 별로 말할 거 없습니다. 그냥 사이드, 진짜 사이드 노드여가지고 그래서 바로 결론으로 옵니다. 첫 번째 케이스, 분보크의 경우 그냥 분보크 이보크가 들어간다 하면은 그냥 무조건 메인 3렙을 쓰고 남는 포인트 깨포 있죠. 그냥 다 자비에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깨포 101포니까 그냥 메인 3렙 쓰고 자비 2렙 넣으면 되겠죠. 그냥 무조건 계속 자비 찍으면 됩니다. 메인 3렙 해주고. 이게 위에서 지금 이런 시사점들이랑 이런 거 다 말했잖아요. 근데 이런 거 사실 그냥 뭉트림 기준으로 말한 거예요. 솔직히 분보크는 저런 거 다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다 신경 안 쓰고 그냥 자비를 가장 스트레스 없이 잘 빨아먹을 수 있습니다. 분보크 쓰는 경우에는 그냥 매우 매우 좋은 노드입니다. 그냥 기사 절대 찍지 말고 자비 쓰면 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할 게 요거 아니에요. 케이스 2, 탐욕을 쓰는 빌드들의 경우, 뭐 뭉트림 사사형 등. 그래서 첫 번째 2-1, 그냥 메인 3렙 탐욕 2렙 현상 유지 해도 됩니다. 탐욕이 진짜 그냥 개 초딩 노드입니다. 사이드 노드입니다. <laughs> 그냥 얘는 조건도 없고 그냥 고변산 피증이랑 아덴 게이지 획득량까지 다 해줍니다. 그냥 개사기 노드. 그래서 그냥 이대로 써도 된다. 현상 유지해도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 메인 3렙, 탐욕 1렙, 자비 1렙 이렇게 나눠 찍는 거. 가장 보편적으로 제가 제 생각에 많이 사용하게 될 케이스 같아요. 스펙 쿨감에서 오는 그 이점, 수치화할 수 없는 이점. 특히 아르카나들이 요새 많이 바랬던 것이니까. 이후 깨포가 만약 더 풀릴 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자비 레벨을 쭉 올리는 것보다는 탐욕의 레벨을 계속 쭉 올려주는 거, 이게 좋아 보입니다. 그만큼 탐욕이 너무 사기예요. <laughs> 이게 탐욕이 그냥 공짜로 다 주기 때문에 그만큼 탐욕이 너무 사기입니다. 나중에 깨포 더 풀리면 메인 3, 탐욕 4, 뭐 자비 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케이스, 여기 좀 특이 케이스인데 메인을 2렙으로 내리고 탐욕을 5렙으로 올리고 자비를 1렙으로 준다. 이게 좀, 이것도 근데 어쨌든 고려해볼 수 있는 사항입니다. 개인 취향이 좀 갈릴 것 같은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쓰자면은 이 2-3의 경우는 굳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탐욕 1렙 5렙 올리는 이유가 카드 드로우를 늘리고 자비의 현타 이거 최대한 메꾼다. 사실 요 지점이 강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할 거면 그냥 분보크 하는 게 맞지 않나. 얘는 카드 드로우 스트레스도 안 받고 굳이 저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evoke 딱딱 하면은 바로 카드 딱딱 나와주면서 uptime도 그냥 자연스럽게 가져가고, 어쨌든 탐욕을 쓰는 이상 1렙이든 5렙이든 간에 루인 스킬 하나하나 정확히 정직하게 쓰면서 게이지를 채워줘야 돼요. 그래서 그 자비의 현타가 구조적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도태 운수가 드로우 될 경우 이게 무조건 현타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그 보여드렸죠? 이제 사이클 계속 굴리다가 그냥 일반 카드 나오면 상관없는데 도태 딱 나오는 순간 그거 일단 잠궈야지 내비도 하는 순간 다음 카드 뽑아야 되잖아요, X에. 근데 그 상황이 오는 순간 탐욕 1렙이든 5렙이든 구조적으로 그 사이에 현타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인적으로 어느 장점을 가지고 있는가 애매해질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만큼 이 속삭임 메인, 그러니까 메인 3렙이 갖는 힘도 정말 좋습니다. 특히 이제 stacked 쿨감 2%가 우리가 사실 엣지 장렬 요새 올리려고 아주 많은 이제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엣지 쿨감 줄이면은 선택지 넓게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지점이 있으니까 요런 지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렇게 좀 알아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아마 요거 지금 상황에서 보편적으로 많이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간단하게 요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이드 노드여서 진짜 말 그대로 사이드 노드여가지고 막 이걸로 통해서 막 아르카나의 메타가 확 바뀐다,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1렙 1렙 나누고 써보세요. 가볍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합시다. 오케이.